Thank you. 이번엔 상대로 만났네. 아니, 왜 잘할 것 같지? 상대로 나오니까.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됩니다.
왜 저렇게 하지?
덕분에 연습 잘했다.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운다. 그냥 싸우고 어떠냐?
정글 이상하네.
언제나 한결같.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친구 같은 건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야.
카사딘 상대하는 기분이네. 킬이라도 좀 덜 먹었으면은 게임이 좀 쉬운데.
꺾일 때까지 비틀어줘. 어딜 가시려고!
아, 힘들다 힘들어.
그
Thank you. 오케이. 겨우 살았다. 유충 타이밍 때 꼭 가세요. 정글이 유충 타이밍 때 불러서요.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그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유충 때 올라가면 불리하다. 바텀이 터지는 게 더 손해고 드래곤이 나가면 더 손해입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
유충에 올라가는 조건은 상대 서폿이 올라가는 게 보였다. 두 번째로 상대 정글이 드래곤이나 바텀 다이브를 노리지 않는다. 만약 여기에 맞지 않는다면 유충에 올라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즉 바텀이 터질 만한 일을 애초에 하지 말라는 거죠. 라인이 터지면 너무 큰 손해니까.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것이다.
상대가 저걸 들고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래 시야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럼 당연히 밀려나야겠죠? 부시에 자리 잡으면은 상대가 신경 쓰여서 뭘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부시에 있어주면서 어그로 끌어주는 게 좋습니다.
알고
이런 식으로 부시 자리 잡으면 상대 원딜 불편해서 파밍도 못하죠.
사 엘레사 티리.
미니언 칠 때
집중하세요.
이기죠. 지금 제가 어그로를 다 받으면은 루시안이 어그로를 먹어줘가지고 그래서 이기는 거거든요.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디.
한 대 맞아주고 죽어도 돼요. 할 일 다 했습니다. 상대가 지금 못 내밀고 있죠.
두 개의 그 사이에
그러면은 이렇게 미니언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던져주고,
두 개의 그 사이에
피할 각이 없으니까 던져주고, 불편하게 앞에서 서성해주면서
집중하세요.
여기까지만. 이러면은 아군 원딜이 엄청 편하죠. 먹으러 와야 되니까 던지고,
가엔나
왼쪽으로 무빙할 줄 알았는데
너나리
피 다 갈았죠? 이러면은 이제 상대 정글을 흡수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얼굴 내밀어요.
흔들리지 마라.
카르마가 잘하면은 좋은 게 상대 정글을 이런 식으로 흡수할 수 있거든요. 일단 저는 몸이 약하니까 먼저 가라고 밀어주고,
집중하세요. 아이오니아가 변한 역시 사엘레사 티리.
예.
우린 반드시 결정을
점멸 써가지고 살려주려고 했는데 손이 느렸다. 버리죠.
흔들리지 말아요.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이런 식으로 이제 암흑시야 들어갈 때 반드시 스킬 던지고 들어가는 거, 이 정도로 하시면 이제 다이아 1에서 2까지는 프리 패스다. 이거는 사실 제가 상대 전적 우위가 있어가지고 많이 이긴 거거든요. 원래 이렇게까지 큰 차이가 안 나요.
평화가 함께하시. 아이오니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마세요. 알고 덤비는 평화가 함께하시.
아, 맞다. 썰매 가셔야 돼요. 썰매 자체의 발동 효과가 그리 어렵지도 않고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
흔들리지 말아요.
자자크의 세계가시 가지 않나요? 자자크의 세계가시는 공격적으로 할 때 굉장히 큰 이점을 줘요. 근데 썰매가 더 이점이 크다. 안정성이나 유틸적인 측면에서.
아, 짝짝짝. 아, 근데 의외로 설명하면서 하니까 더 잘 되는데? 알려드리면서 더 배우는 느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을 테니.
그쵸. 이게 LOL은 자원을 어디에 투자하느냐예요. 얼마나 어디에 투자하느냐. 내 라인에 써야 될 때가 있고 다른 라인에 써야 될 때가 있단 말이죠. 그걸 결정하는 거는 얼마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언제까지 가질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우디르를 했어요. 우디르 같은 경우에는 1렙부터 세가지고 15분까지는 거의 패왕이에요. 주도권이 끝난 다음에는 폐급이 되거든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15분까지 최대한 이제 내 라인에서 상대 정글 턴을 끌어들이고 이득을 본 다음에 그 주도권을 다른 라인으로 넘겨줘야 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정글이 대표적이죠. 정글한테 넘겨줘가지고 내 주도권 턴을 맞히는, 그게 이제 LOL이 돌아가는 방식이에요. 내가 후반에 캐리하는 거면은 어떻게 해요? 아군한테 주도권을 받아서 넥서스를 깬다든지 좀 결정적인 이득을 얻어오는 거죠. 내 주도권을 활용해서. 근데 내가 잘 커서 성장을 해가지고 충분히 캐리할 수 있는 픽이에요. 그러면은 위에다가 주도권을 굳이 뿌릴 필요가 있을까요? 어차피 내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익을 보는 상황에서 별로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 선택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내가 계속해서 자원을 먹어가지고 게임을 끝낼 때까지 활약을 해야 되는데 남한테 넘겨주려고 해버린 거죠. 그러면 팀원 입장에서는 야, 너 지금 넘겨주면 안 돼, 이 자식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한 챔피언들이 자기 주도권을 남한테 양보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이유가 그거예요. 내 성장을 해가지고 25분 타이밍에 이제 뭔가를 만들어줘야 되는 챔피언들이 대체 왜 이기적인 선택을 안 하느냐. 애초에 그럴 거면 밴 픽에서부터 주도권을 초반에 먹어서 아군한테 넘겨주는 픽을 했어야지. 오히려 이기적이지 않은 선택으로 막 위에 올라가가지고 지랄하다가 게임 말아먹는 게 더 나빠요. 후반챔을 했으면은 컨셉에 맞게 해야 된다. 마치 스몰더 같은 상황이죠. 이 스몰더 이 자식 눈치채지도 못한 사이에 픽을 해버리다니. 아, 씨바. 할 수 있는 게 없어. 들어가면은 딜교 손해라 들어갈 수가 없고, 안 들어가자니 꼴 받고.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아, 계약하네 진짜.
내 안에 지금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이게 이래서 바텀에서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어디서 해도 문제야. top 왕기챔이죠. 16레벨에 왕기하는 top의 카사딘이고, 바텀 왕기챔이죠. 미드 서포챔이죠. 이런 조합 들고 오면은 밴 픽에서부터 진 거예요. 아니, 내가 1pick을 했는데 나머지 구성은 니들이 알아서 해줘야지, 이 자식들아. 서운해버리네. 이거 욕 먹으면 이득이거든요. 어차피 우리 입장에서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아, 지금 상대 정글이 와서 지랄하는 이유가 주도권이 없으니까 만만해 보여서 그래요. 저 지랄하는 이유가 정글이 못해서 이게 게임이 지랄 난 게 아니에요. 라이너 픽이 병신이라 지랄 난 거지. 아, 말을 곱게 하고 싶은데 곱게 안 나가네.
저는 언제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 하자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버티고 있긴 하거든요. 아, 병신이네 이 새끼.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됨.
집중하세요. 내 앞길을 막으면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순간적으로 인원수 이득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 거지.
흔들리지 친구가 가엔나
네, 제가 아까 전에 바통 넘겨받기라고 했잖아요. 지금 처음에 바통 질 사람이 없는 거야. 아, 우리 25분에 바통 들고 시작할게. 이런 조합을 들고 왔어, 우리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 자식아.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아, 이거 조합 극혐이다, 밴 픽부터 졌다 이런 식으로 말한 이유가, 상대편은 이제 시작부터 달리고 있는데 우린 바닥에 바통 떨굼, 치타는 웃고 있다. 아, 우리 25분부터 35분까지 존나게 달려볼게요. 그 전에 지면은 뭘로? 그나마 자르반이 생각이 있어가지고 나는 그래도 바로 시작할게. 그래서 제 짝 해주실 분? 아무도 안 나옴. 그래서 제가 자르반을 불쌍하게 보는 거예요. 아, 이거 아쉬운데? 내가 못했다. 나는 못했는데 그래도 할만했다.
라스리안 온디.
와, 25분까지 통나무 떨구고 있는 조합이었는데 이걸로 이기네. 여기까지. 와, 정글에서 정글러를 잡는다? 이거 정말 크거든요. 무조건 잡는 게 좋음. 오케이. 할 일 다함. 방금 이제 점멸까지 써가지고 Q로 찔렀을 때 게임 끝났어요. W 궁을 제대로 못 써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징크스 묶어가지고 1인분 했다. GG!